그러면 이제 두 번째 주제, 우리 삼린이들 두 번째 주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음.
제가 이제 두 번째 지식인으로 가져온 게 이 산삼 가격에 대해서 그렇게 궁금하더라고요. 저도 아무래도 돈이 <laughs> 될까, 얼마나 될까, 나는 먹을 수 있나.
네. 네, 네. 음.
그래서 어떻게 왔냐면요.
네.
아빠가 산삼을 사오셨는데 산삼 한 뿌리에 300이 맞아요?
음.
이렇게 물어보시고요.
음.
아빠가 한 뿌리에 300이래요.
음.
그런데 다른 거 보면 산삼 그렇게 안 비싸던데 이거 맞나요?
음.
유유 이렇게 왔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비싸다는 거네요. <laughs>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산삼은 사 먹는 사람하고 파는 사람하고 합의된 가격이 맞는 가격이에요.
음.
산삼에는 정해져 있는 가격이 없다고 합니다. 보통의 심마니들도.
아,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거를 기준을 삼을 수는 없어요. 그냥 제 의견이고 이제 저희 집안에서 해온 일들을 이제 좀 설명을 드리면, 삼은 오래될수록 비싸요.
네네.
그게 보통 이제 뭐 3구, 4구, 5구, 6구, 뭐 7구, 8구, 지금 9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 잎사귀 5개가 이렇게 한 대에서 올라온 거를 1, 9, 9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잎사귀 5개 붙어 있는 한 줄기를. 그게 이제 3개 붙어 있으면 3구, 6개 붙어 있으면 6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산삼은 3구보다 4구가 비싸고 4구보다 5구가 비싸고 5구보다 6구, 6구보다는 7구, 8구 이런 형태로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갑니다.
음, 음, 음.
저희가 6구나 5구 정도를 기준으로 놓고 보면 수천만 원에서, 그러니까 6구는 1억을 호가를 해요.
억이요? 와우.
네, 억 단위로 올라가요.
음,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그 산삼 협회나 이런 쪽에 이제 야생 천종 산삼을 캤습니다 뭐 이렇게 기사가 올라오는 것들을 봐도 5구, 6구 뭐 이렇게 6구 이상 뭐 희소성이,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거는 이제 잘 못 캐요.
와우.
몇 년마다 한 번씩을 캘까 말까 해요. 뭐 1000명의 심마니가 있어도 2000명의 심마니가 있어도 그렇게 흔한 물건이 아니라서. 그런데 4구, 5구, 3 정도, 그리고 70년 이상 돼서 뭐 100년 가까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들이 보통 2, 3천만 원 정도 합니다.
네.
네.
야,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300이면 이분도 이제 물어보시는 게 DAHY님인데 다희네요.
네네. 네. 네네. 네.
<laughs> 다희 점점점점으로 돼 있는데 다희님이 이제 궁금하신 게 300이 싸냐 비싸다 비싸냐, 자기는 비싸다 이거지.
네. 네. 네.
어리시니까 아직. 예.
예, 그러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되게 싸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억에 비하면은.
보기에 이게 이제 조건이 제가 삼을 보지 못해서 정확하게 얘기할 수는 없고, 이거가 예를 들어서 지인분 통해서 진짜 천종이고 뭐 정말 좋은 삼인데 300만 원을 줬다 그러면 엄청 싼 거죠.
그러게요.
네.
나 이게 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죠?
네. 근데 엄청 싼 건데, 그런데 이제 이게 가격이 중요한 거냐, 저는 이제 그렇게 보지는 않고, 가격은 얼마 간에 이걸 먹고 어떤 효과를 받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죠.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왠지 인삼일 것 같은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네.
네. 아예 그럴 리가요. 아버님은 어떻게 하시라고.
아, 그러니까요. 참 이런 말하기 좀 그러지만 우리 삼림이 입장에서는 참 300이면 산삼이 300이면 싼 거라고 나는 그 생각이 되는데.
네. 네. 음. 아, 그 수령이 보통 3, 40년 미만의 것들, 이제 우리가 동삼, 그러니까 애기 아이동자, 아니 동자삼이 아니라 아이동자를 써요.
동자삼.
우리가 그렇게 부르기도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애기삼, 애기삼을 산삼 야생으로 채집한 애기산삼을 보통 2, 300만 원 주고 사 먹어요.
아, 동삼. 어린 삼.
그게 수령이 10, 20년에서 한 40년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런데 이게 인삼의 1, 2년근하고 사이즈가 비슷해요.
아.
네.
그래요. 그러면 어쨌든 직접 사진을 보여주시는 게 아니라 이거 모르죠?
네. 그렇죠. 몰라요, 이거는. 봐야지 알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